지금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열두 단을 떴어요. 이제 어디를 해야 되냐면 요 방울을 뜰 차례예요. 방울 있는 단을 항상 처음과 중간은 같아요. 어떻게 하냐면 맨 끝에 네 코 똑같이 사슬은 세 개가 아니라 네 개로 할게요. 그리고 사슬 한 요 끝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를 더 떠서 넣을 거예요. 하나, 그리고 둘, 한 번 더 셋, 그리고요 여기서부터 이 중앙, 중앙의 세 코 중에 제일 중앙에 한 코, 센터 코에다가 방울을 넣, 만들어서 넣을 거고요. 그 전까지는 약간 리듬이 있는데 어떤 리듬이냐면 한길긴뜨기 네 개, 네 코하고 방울코, 한길긴뜨기 네 코하고 방울코, 그게 센터까지 쭉 반복이 되는 거예요. 해볼게요. 일단 한길긴뜨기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일곱 개를 해서 넣을 거예요. 하나, 같은 자리에 둘, 같은 자리에 셋, 같은 자리에 넷, 같은 자리에 다섯, 같은 자리에 여섯, 같은 자리에 일곱. 일곱 개를 하고요. 얘를 좀 이렇게 길게 쭉 빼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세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기 머리에 얘를 통과시키세요.
그리고 얘를 쭉 당겨가지고 거는 거예요. 걸었죠. 그러면 얘가 여기를 통과할 거예요. 어떻게? 이렇게. 그럼 요 뒤에 이렇게 방울이 만들어져요. 그리고 요 상태에서 그 다음 코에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한길긴뜨기 네 개 하고 일곱 개 하고 방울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 하고서 여기에 한길긴뜨기 일곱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그리고 일곱, 하나 더 하고 역시 얘를 쭉 뺀 다음에 놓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머리로 넣고 여기서 첫 코에 길게 빼는 거에 넣고 쭉 잡아당긴 다음에 얘를 통과. 또 방울이 만들어졌어요. 두 개. 그러면 또 한 코, 한 코, 한 코, 한 코 하고 방울 일곱 개. 이렇게 해서 언제까지? 가장 센터에 방울이 만들어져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방울 만들어진 다음에 또 넷 방울, 넷 방울 하면요. 어디서 넷 방울 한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그럼 여기 맨 끝에 한 코만 남아요. 여기다가 그럼 다시 하나, 둘, 셋, 넷 한길긴뜨기 네 코를 떠서 넣고 한 단이 그럼 끝나는 거예요. 같이 해볼게요. 방울 됐죠? 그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곱 개 한길긴뜨기 한 자리에 하나, 둘, 셋, 넷. 되게 마음이 급해서 <laughs> 자꾸 실수가 나오네요. <laughs> 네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하고 쭉 실을 빼서 놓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에서 통과, 실 통과, 쭉 잡아당기고 통과. 그러면 방울이 세 개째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해서 어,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은 도안을 옆에 놓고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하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 도안에 나온 반복 횟수 참고하셔서 이번 방울 있는 단도 잘 뜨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저는 방울을 다 뜨고요. 방울을 다 뜨고 나면 그 다음에 여기 무늬가 시작돼요. 요 무늬 방울 다 뜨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로 그 다음 단을 다 떠야 돼요. 한길긴뜨기 뜨는 방법은 이 앞에 처음에 떴던 거랑 똑같이 맨 끝에 넷, 가운데 센터에 셋, 그리고 중간에는 하나씩 방울 다 뜨시고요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로 한 칸 채우시고요. 그 다음 단에서 이 무늬 뜨는 걸로 해서 다시 동영상으로 만나실게요.